가 민족운동의 배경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봤더니 멕시코의 신문 엘푸에블로가 가 전개 당시에 관련된 내용을 두 달에 걸쳐 보도를 하는데 한국 최대 규모의 독립운동이면서 확산되는 만세 시위, 고종의 죽음에 무슨 일이 등의 제목으로 기사를 싣고요. 민족대표 33인의 독립선언서 나와져 있죠. 이거 뭐예요? 3.1운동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1운동의 배경이 제주 4.3 사건이 될 수는 없겠죠. 이거는 통일정부 수립을 단독정부 수립을 반대하는 통일정부 수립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윌슨 대통령의 민족자결주의, 그렇죠. 이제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민족자결주의가 나오니까 아, 우리도 이렇게 우리 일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에서 일어나게 됐던 거고, 거기에 먼저 도쿄에서 유학생들이 28 독립선언을 발표하게 되죠. 이것이 이어지면서 결국 3.1운동으로 전국적으로 확산, 해외로까지 확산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 반민특위 웬 말입니까? 이승만 정부 되겠죠. 따라서 옳은 것만 보기에서 골라주신다면 니은과 리을 골라주셔야 되겠죠. 3.1운동 관련해선 배경 특히 그리고 또 영향 이런 거 묻는 거 너무 잘 나오거든요. 3.1운동의 배경과 영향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